비상사태가 발생했나 봐. 어서 집으로 돌아가야겠어.
어? 어, 나르는 어디에 있지? 비상사태가 발생해도 놀라지 마세요.
침착하게 행동 요령을 따르면 된답니다.
비상사태가 발생하면 즉시 가정으로 복귀하고 정부의 안내에 따라 행동해야 해요. 물, 가스, 전기가 공급되지 않을 경우를 대비하여 평상시에 준비해둔 비상대비 물자를 확인해주세요.
자동차의 운행이 통제되므로 대중교통을 이용해주세요.
통신망이 마비되지 않도록 불필요한 전화 사용을 하지 않고 텔레비전과 라디오를 통해 정부의 안내에 따라주세요.
가족들에게 비상대비 물품과 주변 대피소를 숙지시켜주세요. 가족 중에 동원 대상이 있으면 동원령 선포 시 지정된 집결 장소로 가야 해요. 어? 동원이 뭐야? 국가 동원이란 전쟁과 같은 비상시를 대비하여 평상시에 인력, 물자 등 필요한 자원을 동원 대상으로 지정해두고 국가 비상사태 시 군부대나 정부기관 등에 배치되어 주어진 임무를 수행하게 돼요.
동원 대상으로 지정된 사람과 건설기계 장비와 차량 등은 지정된 집결 장소에 도착한 후 동원 관계자에게 신고하고 통제에 따라 행동해야 해요.
생활 필수품을 사재기하지 말고 정부의 배급제 실시에 따라주세요. 비상시를 대비해서 평상시에 비상대비 물자를 한 달치가량 준비해두어야 해요.
적의 거짓 선전이나 유언비어에 동요하지 말고 수상한 사람이나 폭발물 등을 발견하면 경찰, 가까운 군부대 등에 신고해주세요.